안녕하세요. 전주 스타티비 공인중개사 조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전주시 송천동 천마지구 재개발지역 인근에 있는 창고 매매인데요. 이곳은 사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가시성과 홍보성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송천동 천마지구 도시개발지역 인근 발전 가능성 높은 창고 매매인데요. 대지는 천백칠십삼 평, 연면적 백팔십칠 평, 지목, 자연녹지지역이고요. 시가지 경관지, 용도는 창고시설, 추천 업종으로는 프랜차이즈 커피숍 및 스크린 골프장, 자동차 판매장, 대형 음식점, 건축 자재 창고 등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송천동 천마지구 도시개발지역 대로변 사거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이고요. 어, 두 번째는 전주 아이씨 차량 십 분 거리로서 이동 접근성이 매우 좋은 매물입니다. 그리고 삼봉지구까지는 차량 십 분 거리, 송천동 에코시티 차량 십 분 거리, 천마지구 재개발지역까지는 차량 오 분 거리, 전주 아이씨까지 차량 이십 분 거리. 첫 번째는 사 차선 대로변을 접하고 있으며 현재 창고시설로 되어 있지만 용도 변경 및 새로 건축하기 좋은 토지입니다. 대기업에서 임대를 사용하고 있으며 보증금 팔천만 원에 칠백만 원이라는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구입 후 대형 드라이브 커피숍 및 대형 프랜차이즈 음식점을 적극 추천드리는 자리이며, 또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이나 자동차 판매점, 건축 자재 창고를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천마지구가 개발 시 지가 반영으로 인해 미래가치가 높은 위치에 있는 토지이고 대로변 접근성과 가시성이 좋은 토지로서 구입 후 활용도가 높은 토지입니다. 전주 천마지구 도시개발구역이고요. 도시개발구역 사거리에 얼마 떨어지지 않은 이번에 매물로 나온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사십억이며 임대 보증금은 현재 팔천만 원, 대출은 제가 대략적으로 십삼억을 잡아놨고요. 연 임대 수익은 팔천사백만 원 이루어지고 있고요. 대기업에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까지 지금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고요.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뒤쪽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신 부분이 건물 전면 부분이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시성이나 홍보성이 굉장히 좋은 건물이고요. 그리고 사 차선 도로변을 끼고 있어요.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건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주차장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대형차들이 충분히 진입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어, 차량 이동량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용도 변경 후에 대형 프랜차이즈 커피숍이라든가 대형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들어오면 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판단이 쓰고요.
전주 천마지구 개발지역하고도 차량으로 한 오 분 거리 정도뿐이 안 되기 때문에 향후 굉장히 미래 지가적인 부분이 영향을 받을 상황이 많다고 보고요. 지금 보시는 부분은 건물 전면부인데 현재는 조금 노후화가 됐지만 이거를 리모델링을 해서 다시 세를 내주거나 아니면 개발을 하시게 되면 지가 자체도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주 스타부동산에서는 매물을 접수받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또한 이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그리고 저희 정보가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주시 덕진구 호성동 이가 창고 매매이고요. 어, 대지는 천백칠십사 평, 연면적 백육십팔 평, 마당이 넓고 인근에 천마지구 재개발 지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은 보증금 팔천만 원에 월 칠백만 원에 임차가 되어 있고요. 어, 임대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까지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